앞서서 바울서신에 대한 우리가 개괄적인 내용을 살펴봤는데요. 그런 개괄적인 내용을 다 우리가 생각해보고 나면 결론적으로 한 가지 결론에 이르게 됩니다. 우리가 이제 바울서신을 묵상하는 것에서 넘어가서 연구하고 조금 공부해 볼 필요가 있다라는 점을 말하고 싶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 시간에는 이제 바울서신을 왜 연구해야 되는가에 대한 부분, 그리고 연구를 하기 위해서는 어떤 절차를 밟아야 되는지에 대한 내용을 살펴보고요. 또 이후에 그런 어떤 연구를 위한 또 기본적인 어떤 이해가 필요하겠죠. 그런 부분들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그 화면에 보면요, 이제 2번에서 바울서신 연구사라는 제목이 이제 붙어 있는데, 뭐 거창한 어떤 그런 바울서신 연구사를 통으로 살펴보는 건 아니고, 한번 간단하게 왜 그냥 묵상이나 읽기가 아니라 연구를 해야 되느냐에 대한 당위성에 대한 문제를 살펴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조금 더 이제 뭐 석박사 과정에 들어가면은 이제 바울서신에 대한 어떤 신학 관련되어 있는 중요한 부분들을 다루게 되는데, 이 과목은 우리가 개론적인 내용을 살펴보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게 깊게 다루지는 않고 그런 필요성과 어떤 당위성에 대한 부분만 한번 살펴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2.1에 보면은 왜 읽기가 아니라 연구가 필요한가 물음표 찍었습니다. 자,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울 서신은 하나님의 말씀이기에 묵상하면 됩니다. 그쵸? 오늘 아침에도 여러분 또 묵상을 했나요? 자, 어쨌든 우리가 큐티나 이런 거를 통해 묵상하고 또 말씀을 듣고 묵상을 하면 됩니다. 지금까지 그렇게 해왔죠. 그러나 왜 묵상 이상의 연구가 필요하다고 얘기하는 것일까요? 그 이유는 현재 우리에게 주어진 바울서신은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이지만 그것이 전해진 방식은 하나님께서 2000여 년 전에 그리스 로마의 세계에서 사역하던 사도 바울을 선택하셔서 그를 통해 자신의 복음이 온전히 전달되도록 허락하신 하나님의 방식 때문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다. 완전 축가 영감 우리가 부인할 수 없죠. 이건 당연히 받아들이는 거지만 이 사도 바울의 상황과 형편을 인정하신 하나님의 방식, 여러분 우리가 이걸 뭐라고 얘기하냐면 이제 좀 어려운 말로 유기적 영감이라고 합니다. 자, 유기적 영감의 방식으로 하나님께서 자신의 뜻을 사도 바울을 통해 이제 전달되게 하셨기 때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바울서신을 읽을 때 하나님의 말씀을 읽지만 우리가 사는 시대와 바울의 시대가 다르기 때문에, 차이가 나기 때문에 생기는 이해의 어려움이 따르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이니까 하나님 뜻은 그 당시에도 하나님이 계셨고 오늘날도 여상이 하나님이 계시니까 우리가 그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는데 큰 어려움이 없다. 이런 우리가 소위 말하면은 생각을 갖고 있죠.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뜻을 아는 거 맞습니다. 하지만 예를 들면은 우리가 또 다른 면을 인정해야 될 것이 뭐냐면, 예를 들면 성경이 기록된 시대가 오늘날과 바울 시대가 다르잖아요. 또 구체적으로 얘기해 볼까요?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뜻을 오늘 바울서신을 보고 알았다. 제가 여기 개역개정 성경을 이렇게 펴가지고 왔는데, 여러분 로마서 1장 1절 우리 이렇게 읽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종 바울은 사도로 부르심을 받아 하나님의 복음을 위하여 택정함을 입었나니, 이렇게 읽었어요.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읽고, 아, 사도 바울이 사도로 부름 받았고 하나님의 복음을 위하여 택정을 입었구나. 아멘. 여러분, 그런데 여러분, 이게 2000년이라는 기간을 이렇게 뛰어넘고 있다라는 거 여러분 사실은 이렇게 느껴지지 않잖아요. 그런데 만약에 제가 한번 이렇게 한번 읽어볼게요. 제가 여기 이렇게 헬라어 성경을 갖고 왔는데요. 제가 헬라어 성경도 한번 로마서 1장 1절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장 1절이에요. Παῦλος δοῦλος Χριστοῦ Ἰησοῦ κλητὸς ἀπόστολος ἀπορισμένος εἰς εὐαγγέλιον θεοῦ. 자, 여러분 이해하셨어요? 여러분, 우선 우리와 이 바울이 시간적으로나 공간적으로나 차이가 있다라는 말을 제가 이걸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이해하고 알아가고 깨닫고 하는 데에는 큰 문제가 없을 수 있어요. 하지만 여러분, 사도 바울이 맨 처음에 하나님 말씀을 기록했을 때 하나님이 그가 헬라어를 사용했고 2000년 전에 그리스 로마는 헬라어를 사용했고 당시에 로마교회 성도들도 헬라어밖에 이해를 못했단 말이에요. 물론 라틴어로 이해했겠지만, 그래서 그로 하여금 헬라어로 신약성경을 기록하게 했다라는 거예요. 이 사실. 그러나 우리는 오늘날 어떤 걸 봐요? 한글 성경을 보죠. 누군가가 한글 성경으로 이 헬라어를 번역해 줬기 때문에 우리가 이것을 읽고 이 하나님 말씀을 이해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헬라어로 읽거나 한국어로 읽거나 사도 바울이 하나님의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고 또 사도요, 또 하나님께 부름받아 하나님의 복음을 이렇게 전한다라는 이 내용은 우리가 전혀 이해하는 데는 차이가 없지만, 쉽게 말하면 진리를 이해하는 데는 차이는 없지만 헬라어로 기록됐느냐 한국어로 기록됐느냐는 차이가 나잖아요.
바로 이 차이가 사실은 이 바울과 우리의 사이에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우리가 이 차이를 인정하고 연구하는 것에 대해서 이것은 하나님 말씀에 대한 도전이다라고 이해하는 것은 쉽게 말하면 완전히 잘못된 그런 접근이라고 이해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자, 어쨌든 이런 어려움이 우리에게 따르고 있다라는 것만 여러분이 기억하시면 됩니다. 그러므로 이런 어떤 외적인 한계 때문에, 제한 때문에 바울서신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우리의 입장을 좀 내려놓고, 그러니까 여러분이 갖고 있는 그 있잖아요. 그 전제, 뭐 상관없다, 연구할 필요 없다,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러한 입장을 내려놓고 사도께서 살던 시대와 상황을 숙고하여서 그 말씀의 의미가 무엇인지를 이해하려고 노력하는 자세를 가져야 된다는 거예요. 자, 이러한 과정을 잘 수행하기 위해서는 단순히 묵상이나 생각으로는 불충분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그것이 충분하다고 얘기하고 싶지만, 여러분 아까 헬라어 성경만 읽는 것만으로도, 이 언어 자체만으로도 우리가 헬라어만 갖고 있다면 우리가 이해할 수가 없잖아요. 이걸 읽고 묵상하고 생각할 수 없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우리가 그것만으로 불충분하다라는 것은 우리가 인정하고, 오히려 이해를 위해 진지한 수고가 필요하다는 것을 받아들여야 돼요. 여러분들이 이 강의를 좀 듣고 있을 정도라면은 성경을 좀 더 진지하게 읽고 싶다라는 거잖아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가장 궁극적으로 가장 추천할 만한 모습은 뭐냐면, 한글 성경을 우리가 충분히 이해하고 묵상하지만 궁극적으로는 헬라어, 그리스어를 배워서 이 헬라어 성경을 이렇게 읽고 이것의 의미를 파악하고 또 조금 더 세밀하게 말씀을 이해할 수 있는 그런 자질을 갖춘다라는 것. 그러면 여러분 얼마나 좋은 일이겠어요. 그래서 우리가 조금 더 진지한 수고가 필요하다라는 말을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예를 들어 바울 서신이 작성된 헬라어를 알아야 이제 되는 것이 되는 거고요. 하지만 단지 헬라어를 아는 것 이상으로도 바울 서신이 기록된 역사적인 상황, 어떤 문화적인 상황, 종교적인 상황, 초대교회 성도들이 놓였던 처지, 바울이 유대교에 있다가 예를 들면 기독교로 개종했을 때 그 개종된 사람들이 처하는 그런 어려움들, 여러분 이런 모든 것들에 대한 어떤 전반적인 이해를 좀 우리가 갖춰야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나 2번 앞서 언급한 상황은 단지 언어에만 제한되지 않는다라는 것 이미 제가 언급했죠. 결국 바울 서신을 잘 이해하려면 바울이 무엇을 말하고 있는지, 근데 바울서신을 잘 읽고 알아야 된다는 내용이겠고요. 왜 그렇게 말했는지, 또 어떤 상황 가운데 그랬는지, 또 전하는 바는 어디서 알게 되었는지, 또 어떻게 그것을 표현했는지 등. 쉽게 말하면은 우리가 조금 이제 해석학적인 용어로 얘기하자면 바울서신을 역사적인 배경과 문법적인 배경하에서 이해하고 연구할 수 있는 준비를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왜 읽기가 아니라 연구를 해야 되느냐? 쉽게 말하면 우리가 지금까지 붙잡고 살아왔고 행복하게 묵상해왔던 그 바울서신을 조금 더 깊고 조금 더 풍성하게 알기 위해서 연구를 해야 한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가 그러면 백지 상태에서 연구를 하면 되느냐? 그건 아니죠. 우리 이전에도 그리고 우리가 이 공부를 하는 이 순간에도 이미 우리보다 앞서서 이 바울서신에 대해서 연구하고 또 연구하고 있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조금 더 수월하게 이 연구라는 곳으로 진입하기 위해서는 이전 연구에 대한 부분을 한번 살펴보는 것이 되게 중요합니다. 자, 그 연구사를 크게 내용 연구와 외적 연구로 이제 구분해서 살펴볼 수가 있는데요. 자, 우선은 내용 연구를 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바울 서신들이 전하는 각각의 메시지들로부터 그것들을 종합하여 제시한 바울 신학이라는 그 체계를 이해하는 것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이는 내용에 근거한 것이기 때문에 기독교의 아주 이른 시기부터 다양한 방식으로 시도가 되었고요. 이제 우리가 이 바울 서신 개론을 배우고 나서 나중에 이제 또 상위학교에 진학을 하거나 또 예를 들면 다른 과목을 듣게 되면 이제 바울 신학이라는 과목을 이제 우리가 접하게 될 텐데, 이제 그 부분에 가게 되면은 우리가 이제 이런 내용을 이제 공부하게 됩니다. 자, 외적 연구라 함은 바울 서신의 저작권, 문학적 장르, 본문 전수 등에 대한 것을 공부하는 것이고요. 이와 관련하여 최근에 바울 서신들의 저작권에 대한 논의가 진행되었고, 이제 학자들은 바울 서신의 일부가 이제 바울 서신 것이 아니라 이제 바울 시대 이후의 제자들이나 어떤 사람이 기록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어떤 저작권을 부인하는 이런 연구의 결과를 내놓은 자들도 있어요. 대부분 대표적인 학파가 튀빙겐 학파고, 또 이 입장을 따르는 많은 비평학자들이 이런 이야기를 하는데, 우리가 예를 들면은 이제 연구를 할 때에는 이런 어떤 상황들을 우리가 직면하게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내용 연구뿐만 아니라 이런 외적 연구들에 대한 역사를 살펴보면서 아, 우리는 어떤 위치에서 이 바울서신을 연구하고 있느냐라는 우리의 자리매김을 할 필요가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된다는 것입니다.